이 시간에는 주기도문, 우리가 계속 어, 주문처럼 외우고 있는 주기도문, 주기도문의 의미를 모르면 주기도문은 주기도문이 아니고 내 기도가 돼야 돼요. 내가 그 존재가 돼야 된다니까요. 안 그러면 매일 예배 드릴 때마다 주기도문 드린 것이 그건 하나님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아니 드리면 또 못해요. 내 기도가, 내가 그 존재가 안 되면. 한번 주기도문 의미를 보자고요. 자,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이죠. 아, οὗτος οὖν, 어, 먼저 이거 한글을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래서 그러므로란 얘기는 바로 어, 바로 어, 운, 그 위에 일 절부터 어, 팔 절까지의 된 자, προσεύχομαι, 기도. 그때 일 절이 주의하라. 뭘 주의하라 했어요? 긍휼을 주의하라. 긍휼은 뭐라 했죠? 바로 안과 밖이 하나가 된 상태가 긍휼. 그 다음에 그게 희생제사와 짝이라 했어요. 희생제사는 보이는 것, 긍휼은 보이지 않는 것. 그 다음에 간음하다가, 간음하다라는 건 보이는 것. 간음하다의 의미를 알면 그것이 기도, προσεύχομαι. 기도는 하나님 우리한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바실레 하나님 우리를 섬기는 거란 말이에요. 절대 기도는 눈 감고 기도하고 엎드려서 기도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저 무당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정자에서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이건 눈 감고 기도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기도를 하게 되면 다 내 더러운 것만 그냥 내가 갖다가 하나님한테 나쁜 것만 아주 그냥 똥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기도는 하나님이 나한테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받아서 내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기도하듯이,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몰랐으면 지금 내가 이 말씀을 알아들으면 그걸 기도라고 그래요. προσεύχομαι. 절대적으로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했어요. 눈 감고 기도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보니까 이렇게 하라. οὗτος, 이렇게 하라. 위에 것 그대로. 그렇죠? 기도하는데 그 다음에 προσεύχομαι, 기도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아, σοι, 너희는, 그렇죠? 너희는 아, πάτερ, 아버지요. 어, ἐγώ, 우리, ὁ, ἐν ὁ οὐρανός. 그렇죠? 하늘이죠, 하늘. 하늘에 에, 뭐라 그랬어요? 하늘에 계신, 하늘 안에 계신, 하늘 안에, 즉 이게 이제 우라노스가 단수면은 즉 그걸 어, 이 혹에 아래 것, 아래 성전을 이제 위에 성전으로 볼 수, 볼 수 있으면 되고, 복수면은, 쌍수면은 그게 나하고 아버지 하나가 된 상태, 그걸 하늘이라고 그래요. 내 안에. 하기오조, 하기아조, 이거는 어, 하기아조가 어, 깨끗이 여김을 받으시며, 하기아조가 뭐예요? 깨끗하다. 아주 하얗게 깨끗하다. 아주 정결하다. 같은 얘기거든요.
어, 이 깨끗한 말씀이에요. 그 깨끗함을 하기아조 호 오노마, 이게 이름이네, 이름. 이름이 하나님이 깨끗하게 돼야죠. 시, 당신의 이름이 깨끗함을 받으시오며. 그렇죠. 그 이야기는 깨끗함을 받으려면 하나님은 지금 역사 속에 이렇게 뭐냐, 원래 하나님이 하얗게 깨끗하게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있었지만은 이제 우리 수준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기스가 하기아주가 그 저 그 뭐냐 그 저 애기 기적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하얀 걸 우리한테 하얀 뜻을 주려고 했는데 우리는 맨날 그 하얀 것에다 똥만 싸는 거예요. 배설하는 거. 바울이 그랬잖아요. 배설물이라고. 우리는 그 하나님은 하얗게 이렇게 우리 마음을 아주 우리의 이름을 그냥 하얗게 해서 하나님과 함께 달라는데 그냥 똥만 싸는 거 거기다가 못 알아보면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자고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그 하늘이 뭐냐는 얘기, 하늘이 여기서 하늘이 이걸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한테 기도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바실레이아 섬겨주겠다는 얘기예요. 누가? 하늘에 계신 그 위의 것이 아래 것으로 우리 아버지 파테르. 그러니까 자, 여기가 파테르가 아버지잖아요. 자, 파, 테, 르, 이게 아버지란 말입니다. 이 아버지는 엘로임, 하늘이라고 보자. 하늘, 하늘. 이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에요. 이거는요. 이 하나님이 지금 보이는 하나님으로 뭘로 왔느냐? 역사, 율법으로 왔단 말이에요. 율법, 율법, 율법으로 왔어요. 율법으로 왔단 말이에요. 율법으로. 이 역사로. 보이는 성전으로 왔어요. 왜? 자기 아버지의 자기의 뜻을 알려주기 위해서. 왜? 우리 수준밖에 모르니까. 하나님 수준 모르니까. 그러면 여기서 아버지란 이야기는 하늘과 아버지와 내 하나가 된 상태거든요. 그 상태를 자 처음에는 자 우리가 율법으로 열심히 믿었어요. 열심히 믿었어요. 열심히 믿었는데 그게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믿음으로 그게 이제 진노의 대상이, 진노의 대상. 이 역사가. 그래서 그 뜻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뜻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일단은 아주 유치원 수준으로 아주 그냥 하나하나 이게 시청각으로 아주 소품으로 전부 보여준 거예요. 오셔서 직접 율법을 자기가 가시면류관은 항상 가시면류관 율법이잖아요. 가시면류관은 이 세상을 가시면류관 다 쓰고 그냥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율법이 이제 삭제가 됐어.
그러면 삭제가 됐는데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완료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른 보혜사로 오셔서 우리 안에서 이걸 알려준 거예요. 그동안 예수님이 얘기했던 것들을 다른 차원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다른 차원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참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요한복음 어, 요한복음 굉장히 아주 이건 완성의 복음이에요. 공간복음, 마태복음, 마태, 마가, 누가는 항상 얘기를 진실로 한 번 했잖아요. 진실이 진리거든요. 진리로 한 번만 얘기했는데 요한복음이 저 사랑장이거든요. 사랑장이기 때문에 항상 진실로 진실로 두 번 얘기하면 완벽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는 진실로 진리로 말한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내세 완성복음, 사랑복음이기 때문에 진실로 진실로 완벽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자고요. 여기도. 자, 요한복음 십사 장의 번호라니까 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런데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어디로 갔느냐? 그 예수는 이 역사의 율법 다 부셔버리고 주님이 아버지 집으로 가는데 우리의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어디 뭐 저 하늘로 올라가면서 금슨 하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딱 들어온 거예요. 처소를 예비하러 우리 안에 딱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 아버지가 아버지로 예수님이 가서 다시 아버지로 오는 거예요. 우리 안으로. 그러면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하늘이 내 안에 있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면 내가 하늘이 됐네. 그 아버지가 들어오면 내가 하늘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아들이 된, 되는 거란 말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당연히 내 아버지가 있으니까 하기오스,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니까 당연히 그 아버지 뜻을 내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는 아들한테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세상 그런 부모 형제 자매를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나한테 딱 들어와서 아버지와 나하고 하나가 됐어요. 예수님 늘 얘기했잖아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하나가 되셔가지고 내가 말씀을 증거하잖아요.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건 뭐가 나가 이렇게 나가, 나가면 그게 어머니란 말입니다. M이 이게 어머니거든요. 아부가 이게 아부란 말이에요. 아부 이게 아버지 아부. 아버지가 아버지요. 아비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온 거예요. 내 성전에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셔서 뭐하냐? M. 이게 M이에요. M이. M. 이게 진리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진리. 그러면 내가 아버지가 돼야 어머니의 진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성령이란 말이에요. 성령이 뭐라 했어요? 산자의 어미라고 창세기 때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다 연결됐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아버지고 내가 아들이고 내가 말씀이 증거하면 내 어머니고 다 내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자식 역할, 아들한테만. 그 상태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얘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한테 기도하겠다는, 섬기겠다는 얘기예요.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고요. 밥 먹을 때 기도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저도 요즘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해요. 얼마나 숙달이 됐는가. 밥 먹는데 뭔 기도를 하고 그냥, 어? 앞으로 기도는 고개 숙이는 거 아니고 하나하나 고쳐 나가셔야 된다고요. 기도는 하나님 우리한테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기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른 기도는 없단 말이에요. 다르게 드려버리면 그게 전부 하나님하고 엉뚱하게 대적하는 거예요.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이거 이 상태를 그 아버지와 어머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면 어디 한번 볼까요? 창세기라면 창세기. 창세기 이 말씀 어떻게 했냐. 노아 방주에서는, 자, 창세기 칠 장, 칠 장, 어, 구 절쯤 될까요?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저, 어, 창세기, 예, 창세기 펴야 되는데 잠시만요. 창세기 지금, 예, 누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제가 지금 보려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하늘이 돼야 되고, 그렇죠? 칠 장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이달 이건 지나고 이제 이게 노아 방주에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십삼 절을 보니까 곧 그날에, 그날이란 것은 제가 늘 얘기했듯이 호세메라, 바로 염 첫째 날, 둘째 날 할 때 그 날을 얘기하는, 그 빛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날 완성된 날이에요, 날이. 그게 언제냐? 바로 성령 이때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그때가 그날이에요. 성경에서 날은 다 그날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의 그날을 전부 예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자, 노아 방주 때 그날을 어떻게, 그날에 바로 성령님 내 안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노아와 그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처와 세 자부가 방주로 들어갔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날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노아가 아버지잖아요, 일단은. 그러니까 세상 부모 형제를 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노아가 아버지란 말이에요. 자, 아버지가, 그렇죠? 또 누, 누구예요? 그의 아들이 누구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이렇게 아들이 하나가 된 상태잖아요. 그게 뭐냐면 셋이 있잖아요. 셋. 셋이 있는 것, 세 명 있는 것은 예수님이 샬랏이 삼에 왔다, 삼십에 왔다, 또 요셉이 삼십에 왕이 됐다, 요셉이 삼십에 총리가 됐다. 다 같은 얘기. 그를 이렇게 전부 비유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아들이 오니까 또 뭐예요? 그 다음에 처는 뭐예요? 처. 노아의 처. 처가 어머니라 했잖아요. M.
M이 처가 M이라고 M, 어머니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나가게 되면 성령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자부, 새 자부. 그러니까 새 자부니까 그게 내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 안에 들어왔어요. 조금 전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그 주님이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내 안에 처소로 들어오셔서 아버지가 내가 되고 또 내 안에 아버지가 있고 내가 아들이 되고, 그래서 아들이 되니까 또 어머니가 말씀을 증거하는 거고, 그렇죠. 그것도 새 자부는 며느리들이 이제 성령으로 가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것을 하나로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이게 전부 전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 어디를 보든 간에. 우리 가족 관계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가족을 주는 목적은 이것을 깨달으라고 줬는데 그걸 깨달아지냔 말이에요. 그게 못 깨달아지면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하고 대적하는 것이에요. 계속적으로 하나님한테 나가라고 노하고 미워하고, 성경이 다 그 얘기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어, 오늘 육 장 구 절에 그 이야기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아버지가 되게 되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바로 이렇게 너희는 기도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알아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우리가 역동적으로 다이나믹하게 체휼이 있어야 되고, 내가 실제적으로 노아 방주의 사건이 다 이 사건이에요. 내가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 전부 그 물에 다 휩쓸려서 죽는 거예요. 내 전의 것, 내 소유, 내 율법, 나의 탐심, 그런 게 전부 죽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이게 이제 육 장 구 절에 얘기했어요.